나는 그 첫사랑이랑 손도 못 잡아봤으니까. 그러니까 지금 중학생이 첫사랑, 어? 어?
그러니까 대학교까지 계속.
아, 손 잡아봤구나. 무등산 올라갈 때. 잠깐 내가 잡아줬던 기억이 난다. 그러니까 내가 손만 잡아본 첫사랑이 있는데, 중학교 3학년이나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여자애가 초등학교 6학년이었어. 최씨 가문의 모경이라는, 광주교대 나온, 지금 아마 전남 광주 어디서 초등학교 교사를 하고 있을 텐데, 걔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내가 이제 내 마음의 첫사랑인데, 그 애가 교육대학을, 광주교대를 다닐 때까지 내가 걔네 집에 계속 가면서 막 선물 사들고 가고 그랬는데, 걔네 집에서 내가 저기 걔 아버지한테 들었던 한마디. 나가. <laughs> 나가. <laughs> 집에 못 오게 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그 아버지 한마디를 참 잊을 수가 없고, 또 하나는 내가 그의 여동생을 막 공부까지 가르쳐줬어, 무료로. 뭐 방학 숙제까지 도와주고, 첫사랑, 나중에 이제 미래의 처제가 될 사람이니까 잘해줬지. 근데 나중에 이제 내가 서울대학교 미술대학에 합격을 했거든. 그래서 이제, 아, 나는 이제 S대 갔으니까, 당신 딸이랑 한번 교제를 좀 정식으로 좀 해보고 싶다는 의미로 전화를 딱 했어. 그 첫사랑 엄마한테. 아, 저 미대 합격했어요. 그랬더니 그 첫사랑 엄마가 뭐라 그랬게?
어쩌라고. 전화하지 마.
나 충격받았어. 어?
전화하지 마. 남친 생겼다고.
대답이 뭐였냐면, 뭐라고? 서울의대에 합격했다고? <laughs> 그러니까 그 미대에 합격한 걸 좀 우습게 알고 의대에 합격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뉘앙스의 전화를, 물론 내가 오해를 했을 수 있어. 왜냐면 이제 의대 가는 게 더 힘들었으니까 그 당시에는. 근데 지금은 미대 가는 것도 엄청나게 힘들다. <laughs> 의대 가는 것보다 더 힘들어 지금은. 서울대, 홍대, 미대 가는 것도 엄청, 나중에 너네들 입시 한번 준비해봐봐. 서울대, 홍대, 미대 가는 거 엄청 힘들어. <laughs> 공부도 잘해야 되지만 막 창의력에다가 막 그림도 잘해야 되고 완전히 다방면에 탤런트가 엄청나야 돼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뭐냐면은 나는 그 집에서 인정을 못 받았어. 첫사랑 집에서. 그리고 나서 이제 대학교 간 다음에 새로운 사랑을 만나게 되고, 그 이후 여차저차해서 또 이제 결혼하게 된 또 첫사랑을 만나게 되고, 여기까지.